어떤 그룹에서든 인기 있는 사람이 되는 방법. 인식은 현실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어떤 식으로든 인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브라이언트레이시. 사교계나 비즈니스 서클에서 사람들에게 더 인기 있고 환영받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른 사람과의 모든 상호작용에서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방법을 배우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인간의 가장 깊은 욕구는 중요하다고 느끼고 싶은 욕구입니다. 인생을 거듭하면서 자신감을 키우고 다른 사람들이 중요하고 가치 있게 느끼도록 돕는다면 그들은 당신을 좋아하고 당신을 환영하며 당신을 위해 모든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이것이 직업적으로나 개인적으로 인기를 얻는 방법을 배우는 비결입니다. 비즈니스에 종사하는 경우 매력적인 사람이 되어 다른 사람을 중요하게 느끼게 하면 조건 협상부터 자금 대출, 주요 고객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등 모든 비즈니스 상황에서 도움이 됩니다. 영업에 종사하는 경우 고객이 여러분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느끼는 방식이 다른 어떤 요소보다 여러분의 판매 및 추천 수준을 결정합니다. 개인, 가족, 사회생활에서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법을 배우면 다른 어떤 자질보다 더 인기 있고 바람직하며 영향력 있고 설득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진정으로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상대방을 더 중요하게 느끼도록 하기 위해 모든 사람과 함께 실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 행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모든 상호작용에서 미소를 지으세요. 모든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판단이나 비판 없이 무조건적으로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마음속 깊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무조건적인 긍정적 존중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그냥 미소 지으면 됩니다. 열린 마음과 진실되고 보기만 해도 행복해하는 미소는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하며 무의식적으로 첫 순간부터 호감을 갖게 합니다. 두 번째, 감사합니다라고 일찍 그리고 자주 말하세요. 누구나 다른 사람을 위해 해준 그 일이 무엇이든지 상관없이 인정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마법의 말을 일찍 그리고 자주 하면 사람들이 중요하고 행복하다고 느끼게 되고 자존감이 높아지며 당신을 돕고 당신을 위해 무언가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커집니다. 세 번째, 진심 어린 찬사를 보내주세요. 다른 사람의 소유물, 특성 또는 업적에 감탄할 때마다 그들은 자동으로 더 중요하고 가치 있다고 느낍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모든 사람은 찬사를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의 옷, 헤어스타일, 자동차, 서류 가방, 지갑 또는 사무실 배치에 대한 선택에 감탄하세요. 그들의 집이나 아파트에 감탄하세요. 상대방의 학위나 자격증에 감탄하세요. 상대방이 분명히 시간과 감정을 투자하여 성취한 것에 대해 칭찬할 때마다 상대방의 자아 이미지를 높이고 높은 자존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상대방은 여러분이 매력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네 번째, 칭찬과 인정을 자주 해주세요. 크고 작은 성취에 대해 아낌없이 칭찬하고 인정하세요. 누군가 가치 있는 일을 할 때마다 그 사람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얼마나 훌륭한 일을 해냈는지 칭찬하여 자신감과 높은 자부심을 키워주세요. 자부심의 한 가지 정의는 칭찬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끼는 정도입니다. 배우자와 자녀, 직원과 동료, 고객과 공급업체를 칭찬하면 이들이 더 중요하다고 느끼게 되고 상대방이 여러분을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상대방에게 모든 관심을 주세요. 사람들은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존중받는 정도에 따라 자신이 가치 있고 중요하다고 느낍니다. 다른 사람이 이야기할 때 귀 기울여 들을 때마다 상대방의 자부심이 높아집니다. 상대방의 뇌는 자연의 행복 호르몬인 엔도르핀을 분비하며 여러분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여러분은 항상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모든 말에 귀를 기울임으로써 가치를 부여합니다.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 먼저 친근감을 느끼고 매력적이라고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가치 있고 특별하다고 느낄 수 있는 작은 기회를 찾아보세요. 사람들을 만나면 반갑다는 듯이 미소를 지으세요. 정기적으로 감사를 표하세요. 진심으로 찬사를 보내세요. 아낌없이 칭찬하세요. 그리고 자신감을 키우고 자부심을 높이는 이야기를 할 때 귀를 기울여 주세요. 곧 거의 노력하지 않아도 모든 사람들이 당신이 얼마나 매력적인 사람인지에 대해 이야기하게 될 것입니다. 인기를 얻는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보다 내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자신의 사회적 지위는 자신이 세상에 발산하는 사회적 에너지의 반향 또는 반영이라고 생각하세요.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중요한 사람인 것처럼 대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결국 이러한 감정은 보답으로 돌아올 것이며 여러분은 사회적 사다리의 꼭대기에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의 질문은 유명해지면 여러분에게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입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곧 연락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브라이언트레이시의 말처럼 미래를 바꾸고 싶다면 지금 당장 행동하고 실천하세요.